강동 하남이 코빼기를 안 보여. 왜 내가 오면은. 네, 박월드엔터의 박기사입니다. 오늘은 구월 구일 화요일이고요. 음, 오늘 가게 마감을 하고 나와가지고 좀 꾀재재합니다. 또 제가 원래 가게를 목요일하고 금요일에 마감을 하는 날인데 오늘 저기 가게 마감하는 친구가 오늘 저기 예비군 훈련이 <laughs> 잡혀가지고 과연 카오는 아, 꾀재재한 박기사에게 어떤 콜을 물어다 줄지 한번 가보시죠. 하하하우. 아, 요번 주 한 주의 시작을 저는 삼 개월 운행 콜수가 삼백십육 건입니다. 삼백십 건을 탈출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콜을 많이 못 타가지고. 어, 저번 주에 또 갱신을 퍼플은 만들어가지고 요번 주 퍼플로 시작을 합니다. 날씨가 좋네요. 어, 지금 미사역을 접근 중인데 강동 두 개, 하남 하나, 이렇게 총 세 개의 콜을 받았어요. 어, 이런 경우 흔치 않은데 일단 제 일 차 목표는 아홉 시 반 안에 나가는 거기 때문에 아홉 시 반까지는 콜을 한번 이렇게 좀 지켜는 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산곡동 가는 기사입니다. 아, 여러분 산곡동 갑니다. 산곡동이 꽤 많죠? 아홉 시 이십오 분이고요. 어, 의정부에도 산곡동이 있고 하남시에도 산곡동이 있고, 어, 과연 저는 어떤 산곡동을 잡았을지 어, 이따가 도착을 해서 잘 잡았어요. 갑시다. 안녕하세요. 산곡동 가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저는 산곡동에 어디게요? 죄송합니다. 그렇습니다. 어, 예상하신 분들이 계셨겠지만 이곳은 인천 부평구 산곡동이고요. 저는 약 아, 오만 원가량의 어, 콜카드를 뒤집어 까가지고 <laughs> 인천 부평입니다. 부평. 인천 오랜만이죠. 항상 이래요. 잊을만 하면 옵니다. 잊을만 하면. 뭐 그런 지역들이 좀 있어요. 화성, 인천, 일산, 뭐 파주 이렇게 그 지역 실컷 가가지고 고생은 고생대로 한 다음에 지도에 있는 거 막 지역 막 익히고 막 해놓으면은 그 다음에 안 줘. 안 주고 잊혀질만 하면은 그 다음에 한 번씩 줘가지고 다시 와서 또 고생하게 만들고. 아, 여기는 지금 부평구청역이 보이고요. 여기 쪽 기사님들 좀 몰려 계시는데 음, 제가 하던 대로 봐야죠. 일단 어, 부천 원미구 쪽을 좀 노려보고요. 광명, 안산 쪽도 다시 주면 오늘 같은 날 주면 참 좋을 것 같고, 제가 지금 보니까 영등포까지가 한 이십 킬로미터 남짓 하면서 일단 산곡동 좀 만져보고. 오랜만입니다, 인천. 사실 저는 인천을 그렇게 막 싫어하진 않는데 제가 인천에 올 때마다 자꾸 말썽을 피워요. 자꾸 논란을 만들고. 어, 제 마지막 인천의 기억은 어, 영상 이 귀, 귀퉁이에 마계 인천이라는 단어를 <laughs> 그게 나쁜 의미인 줄 모르고 썼다가 또 많은 인천 기사님들께 좀 어, 제가 좀 폐악질을 저질렀던, 다시 한번 <laughs> 다시 한번 사과를 또 드리고요. 나쁜 의미인지 몰랐습니다. 과거의 나쁜 기억들을 다 잊고, 그리고 또 어, 똥콜에 대한 기억도 있죠. 왔다 하면 똥콜 잡고 내지는 몇 시간 동안 빌빌댔던 기억. 그러니까 인천에서의 어떤 그 행복한 추억이 잘 없어요. 지금도 뭐 오만 원이 넘게 해갖고 이제 오십칠 분 주행을 해갖고 왔으니까 이런 거는 참 잘 잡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어, 그 부천 원미구도 너무 와보고 싶었어요. 여기에서 많이 멀지 않아 가지고 지금 저는 부천 부천도 좀 적극적으로 노리는 곳은 많은데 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신속하게 지금 부평구청으로 초록불. 시계는 열 시 반이 넘어가고 있고요. 아, 이곳 인천에는 저, 저희 구독자님들이 참 많으시죠. 그, 얼마 전에도 제가 한번 인사를 드렸던 우리 투잡 대리 티비님도 유튜버신데 여기 인천 기사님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쵸? <laughs> 정신이 없습니다. 혹시 틀렸으면 죄송하고요. 인천에서 꽤 많은 분들이 구독을 해주고 계셔가지고 인천 사실 뭐 자주 오고 싶은데 일단 뭐 왔다 하면 고생하는 거는 뭐 이제 익숙합니다. 이렇게 부천하고 가까운 쪽에 온 거는 참 제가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사실 기억이 안 나요. 여기 와, 와봤는지 안 와봤는지도 지금 잘 모르겠어요. 제가 남동구 쪽이랑 송도랑 연수구, 계양구도 기억나고, 근데 여기 부평구가 잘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안 와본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일단 카드 두 개 봤어요. 인천 짤이 지금 두 개 들어왔는데 관심 없죠? 아, 여기 지금 부평구청역에 접근을 해가니까 지금 제 지도를 보니까 조금씩 기억이 살아납니다. 지금 여기 위쪽에 있는 요쪽 두 군데가 지금 간판들이 좀 보이는 기억이 좀 나고요. 네, 부평역 저기 부평 문화의 거리, 어, 저기도 제가 기억이 나는 게 제가 아마 저기서 그 뭐죠? 아, 그 똥콜 하나 잡았는데 완전 그냥 손 맨손으로 만진 똥이 하나 있어. 양천구였던 것 같기도 하고, 그쵸? 일단 제 코스 계획은 지하철을 타고 원미구로 가도 되는데 인천, 일단 행정구역을 인천에서 그냥 탈출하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서 일단 아직 전반전이 끝이 안 났으니까 약간의 여유가 있어요. 약간의 여유가. Yes. 부평구 오피스 스테이션. 어, 저기 아래쪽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부평역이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거기는 확실히 기억이 나는데 여기 상권은 지금 별로 그렇게 썩 좋은 분위기는 아닙니다. 어차피 부평역 근처에 그 문화의 거리는 가봤으니까 이 부평역 사거리 쪽에 잠깐 있다가, 이게 지금 칠 호선이네요. 보니까 칠 호선 전반전 조금 넘어서 칠 호선을 타고 바로 그냥 강남으로 가든가 지하철을 좀 이용을 할 요량으로 일단 그 최후의 보루를 하나 남겨두고, 아, 아직까지 지금 짤을 그 두 개밖에는 못 봤는데 여기 뭐가 간판들이 많아요. 이쪽 신트리공원 있는 주변에 날씨 굉장히 선선해서 어, 진짜 뭔가 좀 인천 온 그 기분도 좀 나고 어, 나쁘지 않습니다. 기분은 맨날 기분만 좋지 뭐. 부평구청역과 굴포천역 사이에 있는 신트리공원 있는 쪽을 거닐고 있는데 굴포천역 쪽에 기사님들이 훨씬 더 많으신 것 같아요. 어차피 같은 칠 호선 라인이니까 어, 한, 한 정거장밖에 안 돼가지고 굴포천역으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 저는 굴포천역 뒤에 박스에 들어왔습니다. 이 굴포천역 주차장도 보이고 반짝이와 번쩍이의 어떤 그런 사이의 어떤 그런 느낌. 뭐 지금 짤을 한 일곱 개를 봤어요. 일곱 개. 다른 지역 가는 건 아직 하나도 안 놓치긴 했는데 뭐 인천 계양구, 뭐 남동구, 서구 이렇게 가는 것들 좀 다양하게. 여기가 좀 이제 간판들이 좀 보이네요. 열한 시 반이 다가오는데 지금 카드가 제 눈앞에서 좀 잘 보이네요. 뭐 완전히 잘 보이는 건 아니긴 한데 그때 부평역 갔을 때는 다른 지역들 콜도 놓치긴 했어도 좀 봤었는데 여기는 짤이 좀 많긴 한 거야. 부천 원미구 하나 줘봐라. 짧게라도 한번 가보게. 음, 어느덧 열한 시 반이 돼버렸네요. 어, 저는 어, 떨렁 어, 한 콜을 집어타서 오만 사백 원의 수익을 올리고 있네요. 계획을 조금 바꿔야겠어요. <laughs> 열한 시, 열한 시 오십 분에 건대, 그러니까 강남 쪽으로 들어가는 칠 호선이 막차가 열한 시 오십 분이니까 앞으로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사이만 좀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위험한 곳이라는 것은 어, 이미 진작에 애저녁에 체감을 했고요. 간판들의 개수만큼은 울리지는 않네요. 콜들이. 어딜 가나 그렇죠. 놀랍지도 않고 이제. 아니면은 지하철 타고 꽤 오랜 시간으로 강남을 바로 들어가서 거기서 막콜 잡고 들어가야 됩니다. 뭐 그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니까. 근데 강남에 가서 잡히느냐가 또 문제이긴 한데, 그거 아까 제가 마지막으로 본 콜 그거 이후로 한 개도 없어요. 지하철 타고 여기 신사 갑니다. 자, 칠 호선이니까. 와, 여기 유리에 시도 한 편 안 써있네. 네, 아, 저는 강남구 논현동에 어, 논현역에 지금 내리자마자 기사님들이 안타까운 메시지가 투잡 기사들이 없어져야 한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런가요? 투잡 기사들이 없어져야 먹고 사실 수가 있는 상황인 건가? 어, 같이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너무 좀 배척하지 마시고. 아, 시간이 지금 열두 시 사십구 분입니다. 아, 애지간히 오래 걸렸어요. 지하철이. 어, 투잡들 눈에 띄면 도끼로 찍어버린다 그러시네. <laughs> 아이고, 무서워갖고 돌아다닐 수나 있겠나 이거. 저는 지금 지하철에서 휴식을 좀 충분히 취하고 잘 졸고 잘 자고 신사로 이동했다가 학동 쪽으로도 이동을 해보고 오늘 두 번째 콜 한번 잡아보러 가봅니다. 신사역을 지나치고 있고요. 제가 대리운전 처음 시작할 때부터도 많이 느꼈는데 전업기사분들은 투잡기사님들을 참 많이 싫어하시는 것 같아요. 콜을 다 뺏어간다고 생각이 드시는가. 저 같은 투잡기사 뭐 해봐야 뭐 하루에 뭐 몇 개 타지도 못하는데 계속 메시지가 계속 도끼로 제 계속 <laughs> 도끼 메시지가 계속 올라오네. 을지병원 사월입니다. 아, 오늘 한 콜밖에 못 타가지고 콜카드 전혀 안 보일 줄 알았는데 뭐 서초랑 과천 들어가는 거 이렇게 뭐 카드 한 두세 개 정도를 살짝씩 살짝씩 보여주네요. 서로 유쾌한 메시지가 아니어서 아, 또 오랜만에 강남에서 함께도 메시지를 껐습니다. 다음부터는 투잡기사지만은 정장을 입고 오든지 해야지. <laughs> 복장을 봐도 투잡기사인 게 좀 분간이 되잖아요. 그죠? 무서워요. 저는 또 얼굴도 까고 이거 유튜브까지 하고 있어갖고 더 위협을 많이 느끼네요. <laughs> 도끼로 당하기 전에 <laughs> 빨리 빨리 잡읍시다. 한 시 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른 데 거쳐가지 말고 바로 강동 하남을 좀 노려보고 있는데 아직까지 놓친 거는 없는데 다른 카드들은 좀 많이 보이고 있어요. 가야 합니다, 일찍. 강동 하남이 코빼기를 안 보여, 내가 오면은. 아, 제가 지금 오늘 이렇게 코스를 이렇게 강남으로 바로 온 게 좀 집에 좀 서둘러서 가려고 온 건데 없네요. 아, 강동 하남 분들이 이렇게 술을 안 드시나? 네, 안녕하세요. 저 하남 신장동 가는 기사입니다. 야, 드디어 잡았습니다. 두 시 십칠 분이에요. <laughs> 티맵으로 잡았어요. 어, 완벽한 부키콜은 아니고 신장동입니다. 그래도 요거라도 잡고 가야 되고요. 티맵으로 삼만 오천 원 나왔으니까 대략 이만 원 후반대인가요? 금액은 괜찮은 것 같아요. 티맵 치고. 어, 가, 가봅시다. 집에 갑니다. 아우, 징글징글하네 정말. 저는 지금 최대한 빨리 가고 싶은데 고객님이 <laughs> 조금 천천히 와달라고 한 십 분 뒤에 뵙자고. 빨리 가야 되는데. <laughs> 강남에서 지금 까마득했는데 티맵이라도 <laughs> 하나 올려줘가지고.
어, 신당동 가세요? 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저는 경기도 하남시에 아, 수익이 이만 칠천팔백이십 원이 나왔어요. 오, 지금 몇 개월 만에 티맵으로 아주 괜찮은 걸 잡아가지고 어, 약간 날씨가 쌀쌀해졌습니다. 이거 이 새벽에도 이제 일할 수 있으니까 바람막이를 하나 갖고 나오든가 아예 긴팔을 갖고 나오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집 방향으로 올라가 봅시다. 세 시가 넘어서의 하남시 구시가지는 좀 어떤 분위기인가 한번 훑어봤는데 엉망진창이네요. 아, 오늘은 구월 구일 화요일이었고요. 저는 떨렁 두 개를 탔는데 어, 대략적으로 한 칠만 원 후반대가 될 것 같아요. 지금 티맵이 있어가지고 정확한 거는 계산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제가 그 하루에 나올 때마다 이렇게 목표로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목표를 세우고 그 중에 하나 혹은 두 개만 돼도 아, 오늘은 참 만족할 하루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 일 년을 쭉 지내왔는데, 대표적인 게 이제 어, 물론 뭐 집에 두 시 안에 들어오기, 그리고 수익이 한 십만 원 어, 정도 되면 어, 또 좋고, 그 다음엔 제가 못 가본 지역을 가서 좀 이렇게 한 부딪혀 보는 거, 뭐 그런 어떤 몇 가지 한 개수로 치자면은 한 일곱, 여덟 가지 정도의 어, 그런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성과를 올리면은 그래도 좀 괜찮은 하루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오늘은 복귀가 일단 늦었고요. 어, 그만큼 수익은 또 되질 않고, 대신에 부평을 가봤어요. 특히나 이제 부천과 가까운 곳이어서 다음에 만약에 제가 그쪽을 또 가게 된다면 주저없이 그냥 부천 원미구 쪽으로 그냥 바로 이동을 하거나 아래쪽에 그 문화의 거리 부평역 어, 그쪽으로 이동을 하거나 하는 게 어, 좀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인천도 한번 가서 잠깐 부딪혀 보고 삼십 분을 대기하든 한 시간을 대기하든 잠깐씩 이렇게 해보는 거랑 도착하자마자 바로 그냥 튀어버리는 거랑 <laughs> 참 많이 달라요. 어, 좀 오늘 사실 일찍 왔어야 됐습니다. 왜냐면은 음, 저번에 우리 또 오랜 구독자이신 또 아이언 이글스고님도 또 한번 언급을 해주셨는데, 이맘때죠. 구월에 이제 둘째를 출산을 해가지고 어, 곧 돌이 돼요. 근데 지금 뭐 돌은 아니고 이제 돌 사진을 이제 찍기로 했습니다. 내일. 그래가지고 아, 오늘 좀 멀리 가더라도 좀 무조건 일찍 오자, 아니면 가까운 데만 돌자, 이미 이 생각으로 사실 나왔는데 어떻게 <laughs> 꼭 이런 날 꼭 인천을 줘요 또. 아, 징글징글하지 정말. 어쨌든 인천을 가서 원래, 원래 제 패턴이면은 지하철 그렇게 오래 안 타잖아요. 이렇게 오래 타고 있으면은 굉장히 피로해지고 제가 잠에 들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중간에 내렸는데, 오늘 아마 좀 의아하셨을 거예요. 어, 왜, 어, 이놈이 왜 거기서 인천에서 강남까지 이거를 칠 호선을 타고 왔지, 이렇게 의아하셨을 텐데, 아, 그만큼 빨리 오고자 중간에 내릴 포인트들이 많았거든요. 가디에서도 내릴 수 있었고, 그 부천에서도 내릴 수 있었고, 서초에서도 한번 내릴 기회가 있었고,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있었는데, 항상 강남 들어가기 전에는 콜을 잡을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항상 갖고 있기 때문에, 아유 그래도 강남이 제일 낫지 뭐, 복귀콜을 잡을 때는 강남이 최고지 이러고 들어갔다가 어, 삼십 분 동안 뭐 이상하네 하다가 또 한 시간이 지나면은 아차 싶고, 아, 참 이런 곳이었지. 그리고 다음날 또 까먹습니다. <laughs> 그렇게 또 강남을 또 들어가고. 아, 어쨌든 오늘 그래도 티맵이 간신히 저를 살려줘가지고 어, 내일 애기 돌 촬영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저녁에 출근을 할지 아니면 어, 어떻게 좀 스케줄이 어떻게 될지 아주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제가 원래 평일에 잘 안 빠지는데 어, 대신에 이번 주는 어, 비가 오든 눈이 오든 어떤 일이 있어도 일요일에는 제가 출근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물론 뭐 일요일보다는 당연히 수요일이 훨씬 낫긴 한데 한번 아직, 아직 정확한 계획을 세우진 않았는데 한번 수요일 스케줄을 한번 살짝 봐서 혹시 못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확정을 못 지어가지고, 어, 그래서 영상이 업로드가 혹시나 안 될 수 있다는 점, 내일은. 아, 그럼 저는 아, 일요일과 월요일 이틀을 쉬고 나왔기 때문에 어, 체력이 아주 많았지만 그 체력을 미처 어, 다 소진하지 못하고 어, 집으로 복귀하는 박기사였고요. 그럼 어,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 저는 어, 내일 확실히 모르지만 만약에 못 나오게 된다면 모레 꼭 뵙죠. 고맙다, 티맵아.